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제가 운전면허를 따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뭐야? 뒤에 버스 왜 저러는 거죠? 야, 운전 이렇게 하면 진짜 안 됩니다. 예. 버스 보내고 다시 오프닝 하겠습니다. 저 다 부셔졌어. 어떡해. 네, 오늘은 실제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게임 GTA를 통해서 연습해 볼게요. 불 켜고 제가 알고 있는 운전 지식으로 달려볼 테니까 평가해주세요. 출발 전엔 좌우를 꼼꼼히 살피고 풀악셀. 출발할 때는 skid mark 정도는 만들어주는 거 맞죠? 예. 다 알아요 제가. 이 앞에 차 보세요. 이거 불법이죠. 갓길 무단주차 그거잖아요. 예. 폭탄을 하나 꺼내줍니다. 이런 차들은 제가 공무원 대신해서 처리하겠습니다. 저런 차들 때문에 사고 나고 그러잖아요. 아, 좋았어. 차 바꿔주고요. 이번에는 주차 상태에서 도로로 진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차가 오는지 충분히 살펴주고요. 예, 계속 확인하고 풀악셀, 토네이도, 도로 진입 성공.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운전의 기본은 그냥 빨간불일 때 멈추고 파란불일 때 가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같은 기다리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살짝, 공간 창출, 그 다음에 다들 이렇게 새치기 하던데 뭐. 신호 앞에서 정지할 때 또 다른 방법은 앞에 차들이 멈췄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이 사이로 이렇게 신호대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You gotta help me, bro. He's got my wallet.
긴급 상황입니다. 지금 선량한 시민이 지갑을 소매치기 당했어요. 이놈이 도둑놈이죠? 때려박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교통법규를 준수해야 될 때가 아니죠. 풀악셀. 도둑놈을 잡는 게 먼저입니다. 저는 운전하면 불의에 참지 않겠습니다.
Man, what's your problem? Why you fucking with me?
근데 뭔 좀비인가요? 계속 일어나네. 지갑 주세요. 나쁜 짓을 하고 그래. 어? 또 일어나? 풀악셀. 간다 간다. 뿅 간다.
I'm done telling fools twice.
네, 지갑 찾아주고요.
Excuse me, I think this is yours.
You rock, bro. See, this is what it's about. Community.
네, 이러면 이제 용감한 시민상 바로 받는 거죠. 네. 자, 이번엔 고속도로 주행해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가장 왼쪽 1차선, 여기가 이제 추월차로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추월해서 빨리 가는 곳이죠. 물론 규정 속도를 넘기면서 달리는 건 당연히 불법이고요. 빨리 간다는 의미로 쌍라이트를 켜줬습니다. 일단 앞차가 추월차로에서 저렇게 굼벵이같이 가는 건 싸대기를 맞아야 되는 거 맞죠? 지금 제가 규정 속도를 어기면서 빨리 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계기판 보시면 지금 70 정도로 달리고 있거든요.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이제 교통체증이 생기는 거죠. 면허증 반납해야 돼, 저런 사람들은.
And you just turned this into a buck.
오프로드 주행에 대한 지식도 제가 풍부합니다. 산 내리막길 주행해보겠습니다. 이런 길은 브레이크가 중요합니다. 브레이크를 풀었다가 잡아줬다가 마치 스키 타는 것처럼 부드럽게. 목적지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이번엔 주차해보겠습니다. 뒤로 넣는 후면 주차. 그냥 공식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옆차의 사이드미러가 보일 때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더 간 다음에 핸들 최대로 딱 꺾어주고, 자, 뒤로 쏙, 쏙. 아, 완벽하네요. 네, 이런 경우에도 그냥 공식대로만 하면 되죠. 어렵지 않아요. 자, 살펴주고 잘 들어왔습니다. 게임 안에 한국 식당이 있어요. 예, 배경이 LA라서 한인타운이 잘 되어 있습니다. Korean Noodle House. 그리고 면허를 따고 싶은 이유 중에 이렇게 밤에 드라이브, 예? 뭐랄까 고독한 도시 남자? 생각도 정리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그런 로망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멀리 바다가 보이는 도로, 이런 거는 대중교통으로 어렵잖아요. 제주도 같은 곳은 면허 없이 가기엔 아쉬운 점이 많죠. 그리고 면허 있으면 차박, 어디든 가서 차 안에서 하루 보내고 오는 거죠. 이렇게 공기 좋은 곳 딱 아무데나 주차한 다음에 경치 구경도 하고 좋은 거 보고 힐링하고 다시 또 돌아와서 일 열심히 하고, 얼마나 이 선순환의 반복. 네, 고래가지고 오늘은 면허와 운전에 대한 저의 로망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사실 로망이 아니더라도 운전이라는 게 위급한 상황에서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일단 면허라도 따놔야 나중에 보험료가 줄어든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밖에서 영상 찍을 때는 카메라 관련 장비들이 무겁고 크잖아요. 그런 것도 운전해서 들고 다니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운전 지식과 실력이면 면허 따는데 큰 문제는
Ah, something don't feel too good.
아니, 아이씨, 지금 어? 예? 대낮에 뺑소니를 치네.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잠깐 차 좀 빌릴게요. 아니, 저런 사람들은 정말 운전을 왜 하는 걸까요? 면허 시험 때 인성검사를 체계적으로 해야 돼요.
Man, you got off lucky, homie.
저는 참지 않습니다. 풀악셀. 어?
어? 아이씨. 어? 아, 저 차 에어백이 안 터졌네. 아니 근데 저런 뺑소니범들은 용서하면 안 됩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면허를 따고 싶은 DICKHUNTER였고요. 아, 촬영이 가능한 면허 시험장 있으면 꼭 좀 연락주세요. 그 게임기 있잖아요. 레이싱휠 이런 거 사가지고 연습해야 되나? 자, 그러면 안녕. 붕붕.